올라구라 하는데?
사고에 미연에 방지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난 알아요, 난 알아요, 난 알아요. 이 밤이 흐르고 흐르면 누군가가 나를 떠나버려야.
우리 아이들 필수 교육 코딩을 아시나요?
난 알아요. 이 밤이 흐르고 흐르면
하루 온종일 손에서 놓지 않는 핸드폰이며 컴퓨터뿐 아니라 아파트 엘리베이터며 커피 자판기에도 바로 이 코딩이 들어있는데요. 코딩. 컴퓨터 프로그래밍의 다른 말로 C 언어, 자바, 파이썬 같은 컴퓨터 언어로 프로그램을 짜는 걸 말하죠. 앞으로 세상에선 꼭 필요한 능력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요즘 아이들은 학교에서 이걸 배웁니다. 그에 발맞춰 김해 장유이동 행정복지센터에서는 어린이 코딩 교실을 운영하는데요. 매주 수요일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 이십 분까지 초등학교 고학년 어린이를 대상으로 사월에서 유월 석 달간 진행됩니다. 여러분, 선물 받아가세요. 꼭이요. 크리스마스도 아닌데 산타 등장? 남해군 화전도서관에서 책꾸러미 선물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대상은 남해군에 사는 일곱 살 이하 영유아 그리고 어린이. 아기 수첩이나 건강보험증을 챙겨가면 연령별 삼 단계로 나눈 단계별 그림책 두세 권씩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화전도서관에서는 영유아를 대상으로 책이랑 놀아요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춤과 노래로 한글을 익히고 동화 구연, 촉감놀이로 오감을 발달시킬 수 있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하네요. 자세한 사항은 남해 화전도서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천에서는 국가유공자 치과진료가 무료. 알고 계셨나요? 사천시와 대한치과의원은 작년 삼월 국가유공자 치과진료를 무료로 지원한다는 협약을 맺었습니다. 국내 최초. 덕분에 지난 일 년 동안 임플란트며 틀니, 목돈 나갈 일이 무서워 차일피일 미루기만 했던 진료들을 마음껏 받을 수 있었죠.
그리고 지난주 무료 진료 협약이 일 년 더 연장이 됐습니다. 무료 진료 대상은 사천시에 적을 둔 국가유공자 본인. 대부분 고령에 치아가 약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참 요긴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밀양은 지금 배드민턴 열풍으로 후끈! 지난 십칠 일 시작된 제오십육 회 전국 봄철 종별 배드민턴 리그전이 한창입니다. 지난주 막을 내린 초등부는 여자팀 원주 남원주 초등학교, 남자팀 인천 능허대 초등학교의 우승으로 성황리에 끝이 났고요. 이십삼 일부터는 대학부와 일반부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내놓으라 하는 선수들이 대거 밀양으로 몰려들면서 여기서도 통통, 저기서도 통통, 밀양은 지금 통통통통 배드민턴 셔틀콕 소리가 경쾌합니다. 이번 리그전은 금요일인 삼십 일까지 계속되는데요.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지 궁금해지네요. 여기가 어딜까요? 여기는 바로 버스 승강장. 재치 만점, 개성 만점, 버스 기다리는 시간도 지루하지 않을 것 같죠? 거모 우리라고 못하고 있나? 진주시가 시내버스 승강장 디자인을 공모합니다. 대상은 이백, 금상은 백만 원의 상금과 함께 자신의 작품으로 진주시가 꾸며지는 영예도 안게 됩니다. 응모를 원하는 분들은 에이원 패널 크기로 제작한 작품을 작품 설명서와 함께 사월 십삼 일까지 진주시청 교통과 대중교통팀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알록달록 반짝반짝 진주시의 새로운 거리를 기대해 볼게요. 이상 삼월 이십팔 일 수요일 난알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